게으른 사람은 게으름이 습관이 되고 체질이 되어서 가만히 있는 것을 편하게 생각합니다. 젊음을 게으름으로 낭비하고 썩히니 참 안타깝습니다. 게으른 습관을 못 고치면 그 습관대로 가다가 결국 초가집을 면치 못하고 끝나게 됩니다. 한 번은 꿈속에서 게으른 자의 집에 가보았습니다. 논밭에 가뭄이 들어 쩍쩍 갈라져 있었고 키우는 가축들도 먹을 것이 없어 삐쩍 말라 있었습니다. 그는 해가 질 때까지 하는 것 없이 들판을 서성이다가 빈손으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 집에 들어가 보니 눈에 띄는 물건 하나 없었습니다. 육의 게으른 행위대로 그 영혼도 가뭄이 들어 메마른 논바닥같이 된 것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하나님도 축복해 주실 수 없습니다. 게을러서 가만히 있는 자에게 축복해 주면 사탄이 와서 자기도 축복해 달라고 하나님께 따져 묻기 때문입니다. 게으른 습관과 버릇은 밭의 잡초를 뽑아내듯 뽑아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수고의 열매를 거두지 못하고 황금 벌판의 주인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게으른 자는 아무리 탐내어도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는 원하는 것이 풍족해질 것이라고 솔로몬은 말했습니다. 여러분, 게으름이라는 상대에게 지지 말고 부지런함에 맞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행복한 편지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